국보급 비주얼 수지, 추석 명절 함께하면 다 이루어질 지니, 엠케이 포토앨범. 배우 수지가 국보급 비주얼과 독보적인 아우라로 현장을 뜨겁게 달궜다. 수지는 지난달 서울 역삼동 조선팰리스에서 열린 넷플릭스 시리즈 다 이루어질 지니 극본 김은숙 제작 발표회에 참석했다. 이날 수지는 네이비 컬러의 미니 드레스를 입고 단아하면서도 세련된 매력을 발산했다. 여기에 블랙 하이힐을 매치해 완벽한 각선미를 뽐내며 패션 아이콘다운 면모를 과시했다. 청순함과 고혹미를 동시에 담아낸 수지의 자태에 취재진의 플래시 세례가 쏟아졌다. 다 이루어질 지니는 천년 만에 깨어난 경력 단절 램프의 정령 지니, 김우빈분와 감정을 잃어버린 인간 가영, 수지분, 이 세 가지 소원을 두고 벌이는 판타지 로맨틱 코미디로 시월 삼일 넷플릭스를 통해 전세계 시청자들에게 첫 선을 보였다.